우리에게는 앞으로 3시간의 시간이 남았어요. 할 수 있어! 보는 게 공부니까 23-3번 봅시다. Fx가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래요. 첫 번째 조건 F0은 마3, <clears throat> c가 마이너스 3이란 얘기고, 두 번째 조건 a분의 1과 b분의 1과 c분의 1이 등차 수열을 이룬대요. 세 번째 조건 ACB가 등비 수열을 이룹니다. 그럼 등차 중항과 등비 중항을 이용하라는 얘기겠죠. 그럼 등차 중항은 가운데 두 배, 한마디로 평균이야. 양 끝에 합과 같아요. 등비 중항, 가운데 제곱은 양 끝에 곱과 같습니다. 오케이? 등차 중항, 등비 중항. 그런데 C가 나왔네요. 여기다 대입하면 되죠. 9는 AB. 정리 좀 하면 C가 마이너스 3 집어넣으면 3분의 1은 A분의 1 빼기 B분의 2입니다. 당연히 우리는 통분 좀 할 생각 하겠죠. 통분하면 AB분의 B 마이너스 2A 이렇게 되겠죠. 통분. 근데 얘가 9예요. 9. 약분하니까 아, B 빼기 2A가 몇이란 얘기야? 3이구나. 얘가 9니까. 1차, 2차 대입법 정리하면 B에는 2A 더하기 3이니까 집어넣는다. B 자리에 2A 더하기 3. 그래서 2차 방정식 푸시면 됩니다. 인수분해 하시죠? 뿔마 A가 주어진 조건이 양수래요. 그럼 A가 2분의 3입니다. A가 2분의 3이니까 여기다 집어넣으면 B는 뭐야? 6인가? C는 마이너스 3이고요. 싹 구했죠? 이제 ABC 값 알았으니까 물어본 F2 값 구하면 돼요. F2는 뭡니까? X에 있는 거니까 4A 플러스 2B 빼기 C는 3. 여기다 대입하면 돼요. 2분의 3 집어넣으면 축축축축 6, 6, 22 빼기 3. 답은 15네요. 끝. 이렇게 마무리하면 돼요. 24-1번. 알겠죠? 잘 봐. 등비수열은 곱해서 다음항이 되는 거야. 비율, 뭘 곱해. 닮음은 뭘 곱해서 다음항이 되는 거야. 닮은 비도. 1대 2면 2대 3이면 앞에다가 2분의 3을 곱하면 다음항이 된다는 얘기야. 닮은 비란 뜻이. 닮은 비도 비율이지. 맞지? 즉, 이 원 3개는 무조건 닮았습니다. 반지름이 똑같으니까, 맞아? 맞지? 그러면 이게 닮았기 때문에 원길이가 나오면 무조건 등비수열처럼 풀면 돼요. 아시겠죠? 그게 아이디어야. 증명을 할 건데, 알겠지? 아, 원은 닮음이 나오면, 아, 당연히 등비수열을 떠올리셔야 됩니다. 근데 원은 원끼리 당연히 닮았습니다. 맞아, 안 맞아? 그런데 여기서 잘 봐. 가장 작은 원의 넓이가 2래요. 그럼 얘가 루트 2겠죠? 가장 작은. 가장 큰 원의 넓이가 몇이겠어? 5래요. 그럼 루트 5래게. 한 변의 길이가. 넓이니까 정확하게 루트 2는 아니지? 이 파이분의 뭐 이렇게 쓰겠네. 아, 귀찮아. 그래서 넓이가 2래요. 넓이가 5래요. 잘 봐. 왜 이렇게 닮음이 나오면 원끼리 붙어졌을 때 왜 이게 등비수를 이룬지를 증명할 테니까 문자로 여기가 R1으로 잡고 여기가 R2로 잡고 여기를 R3로 잡을게요. 그러면 잘 봐. 이렇게 해서 생긴, 우리가 보통 사다리꼴 나오면 이렇게 수선 내리잖아. 수선. 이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이 하나 나오고 뒤쪽으로 좀 더 크게 그릴 거랬나? 뒤쪽 이렇게 그리면 이쪽도 피타고라스 이용해서 직각삼각형이 나옵니다. 이 삼각형, 이 삼각형이 닮았어요. 무슨 닮음이야? 그냥 모르면 AA라니까. AA. <laughs> 평행선이야 이게. 보여? 보이지? 평행하잖아. 왜 평행이야? 당황스럽죠? 평행하다고 말했는데 평행이냐고 물어보고요. 어? 아, 이게 이거 평행하잖아. 직사각형이니까. 이렇게. 아니, 직사각형이 이거 90도잖아. 90도. 이거 90도면 이렇게. 평행선 그었으니까. 오케이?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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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맞아? 보이나? 아, 그래서 그냥 이가 같다고. 아, 아니다. 이렇게 하는 게 낫겠다. 맞지? 이게 이 큰 삼각형과 이 작은 삼각형이 닮았지? 각이 똑같아요. 이 각과 90도, 이 각과, 아, 이쪽 90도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되는데. 아, 야, 닮았어, 닮았어. 왜 갑자기 안 보여? 너무 작게 그려서 안 보여. 그러면 중요한 건 잘 봐. 닮았기 때문에 잘 봐. 이 길이가 R1이라 하면 이 길이가 R2예요. 반지름이니까. 이 길이가 R2고 이 길이가 R3예요. 이제 보이니? 이 길이가 뭐냐면 <clears throat> R2 빼기 R1입니다. 이게 R2고 여기가 R1이니까 수선 내렸으니까. 괜찮아, 여기까지? 그럼 이 길이가 뭐냐? 이 길이가 뭐냐? 이 길이는 R3에서 R2 뺀 거야. 이게 R2니까 수선 내렸으니까. 아, 수직 표시 안 했다. 이렇게 보이네. 맞죠?
그러면 이 작은 삼각형 이 두 개가 닮음이라는 말이야. 닮음. 닮음비를 쓸게. 닮음비를 쓰면 R1 더하기 R2 대 대각선. 이게 빗변은 빗변끼리 닮았으니까 대응변이니까 R2 더하기 R3는 이 짧은 변, 이 짧은 변은 얘야. 첫 번째 거. R2 빼기 R1 대 얘 변은 R3 빼기 R2야. 이해가니? 이렇게 정리할게. 그 정리하면 어떤 식이 나온지 봐. 얘랑 얘랑 곱하면 R1 더하기 R2, R3 빼기 R2, R2 더하기 R3, R2 빼기 R1입니다. 분배 법칙 하면 R1, R3, R1, R2, R2, R3, R2의 제곱, R2의 제곱, R2, R1 마이너스 R2, R3, R1, R3. 그러면 R2, R3 사라지고 R1, R2, R1, R2 사라지고 정리하면 이렇게 남아요. 넘겨서 이 R1, R3는 이 R2의 제곱입니다. 그럼 사라지고 R2의 제곱은 R1 곱하기 R3야. 가운데 항의 제곱은 양 끝의 곱과 같다. 뭐야? 등비수열을 만족하죠? 그래서 등비수열이 항상. 그냥 이렇게 닮음이 나왔으면 당연히 등비수열로 귀결될 수밖에 없습니다. 괜찮죠? 그러면 당연히 넓이도 등비수열이죠. 닮음을 제곱하면 넓이가 나올 거 아니야. 당연히 닮음 그 공비를 제곱한다는 뜻이잖아. 실제로 보면. 공비를 제곱해도 결국 우리가 등비수열을 이루니까 얘가 넓이가 2였고 이 넓이가 5였어요. 이 넓이를 x 잡으면 x제곱은 2 곱하기 5가 됩니다. 그래서 x는 루트 10. 마무리 끝. 이렇게 해서 아시면 되겠어요. 괜찮나? 24-2번. 봐봐. 3번까지만 하고 쉬자. 쉬어야 돼. 첫째 시간은 빠르게 쉬어야 돼. 가로의 길이와 세로의 길이가 높이 직육면체가 있는데 A, B, C입니다. 이렇게 나와 있죠? 부피래요. 부피는 A 곱하기 B 곱하기 C가 뭐라고 써있어? 27. 겉넓이래요. AB 더하기 BC 더하기 CA가 두 배한 결과가 60입니다. 그럼 당연히 A 더하기 BC 더하기 CA가 30이겠죠. 그런데 ABC가 이 순서대로 등비수열을 이룬다. ABC가 이 순서대로 등비수열을 이룬다. 그러면 A, AR, AR 제곱으로 바꿔서 문제를 푸세요 라는 표현이야. 알겠죠?
대입합시다. 얘는 뭐야? A 곱하기 AR 곱하기 AR의 제곱은 AR의 전체 세제곱에서 27이니까 AR이 3이겠구나. 이렇게. 여기다 집어넣어. 얘랑 얘랑 곱하는 거니까 A제곱의 R. 얘랑 얘랑 곱하는 거니까 A제곱의 R 세제곱. 얘랑 얘랑 곱하는 거니까 A제곱의 R제곱입니다. 이게 30이야. 내 안에 넣어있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AR로 묶읍시다. AR로 묶어. AR로 묶으면 얘는 AR. 미쳤지? A지. 얘는 AR로 묶으면 그냥 대입할게. AR 대신 3을. 그럼 얘는 뭐야? 3A죠? AR 대신 대입하면 뭐 남아? A제곱 R제곱은 9니까 9R인가? 얘는 뭐 남아? 숫자네? 얘는 9네. 아싸, thank you. 3A 더하기 9R은 21. A 더하기 3R은 7. 1차, 2차. 그냥 1차, 2차야. 크게 보면. 대입법! 뭘 구하는 문제야? 다 구하라는 얘기야, 결국. 어쩔 수 없죠. A는 7 빼기 3R. 7 빼기 3R, R은 3. 넘겨서 정리하면 3R제곱에 마이너스 7R 플러스 3은 0. 1, 3, 1, 3, 마, 안 되는데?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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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물어보는 게 뭐야? 모든 모서리의 길이의 합. 이렇게 인수분해 안 되나? 그럼 인수분해 안 될 수도 있겠지? 그럴 수도 있겠지? 그럼 잘 봐. 여기서 우리가 등비중항을 이용합시다. 이게 더 빠를 것 같아, 여기서. 등비중항은 B제곱 AC니까 일단 집어넣어버려. 그럼 뭐야? B제곱은 B세제곱이 이게 이거잖아. 이게 B잖아, 그냥. 그냥 물어보는 거 한번 써볼게. 인수분해가 안 돼. 인수분해 되면 괜찮은데. 내가 뭐 틀렸나? AR이니까 A 맞고, A제곱, R제곱이니까 맞고, 맞고, 안 틀렸지? 안 틀렸고, 안 틀렸고, 3, 틀리진 않았는데? 분수 나오나 봐? 어쩔 수 없지 뭐. 물어보는 거 봐봐. 모든 모서리의 길이의 합. 모든 모서리의 길이의 합은 뭐야, 여기서?
A, AR, AR의 제곱이야. 맞아, 안 맞아? 이거 몇 배? 4배지. 근데 <clears throat> AR이 3이니까 A 더하기 뭐야? 3이죠. 이게 뭐야? AR이 3이니까. 이거야? 3R. 맞아? 어우, 진짜. 구했네, 여기서. 인수분해 해서 안 되니까. 이렇게 인수분해 했으면 그냥 하면 돼. 그래서 7 더하기 3에 곱하기 4 하면 돼요. 인수분해가 안 됐기 때문에 이런 뻘짓한 거야. 아시겠죠? 인수분해 됐으면 이렇게 안 한다. 알겠지? 그래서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 깜짝 놀랐네. 왜 인수분해 왜 안 돼? 됐나? 하나만 더 하고 싶까? 25-2번? 아, 4번까지 해야지. 그래, 이것까지 하고 시작. 이거는 되게 길어? 그냥 긴데 어렵진 않아? 잘 생각하면 돼, 얘들아. 무슨 말인지만 알아들으면. 여기서 약속이 M과 N의 최소 공배수. 이게 최소 공배수를 쓰라는 약속이야. 위에다는. 밑에는 얘랑 얘랑 최대 공약수를 쓰라는 약속이고. 약속이야. 내가 지금 만든 게 아니라. 그럼 숫자를 보면 얘가 1이니까 최대 공약수. 얘가 1 이렇게 써있단 말이야. 그럼 얘랑 얘랑 최대 공약수 1 맞잖아. 얘랑 얘랑 최소 공배수 뭔데? 1과 1의 최소 공배수는 1이지 뭘. 그래서 1이 써있는 거야. 선생님 여기 3이라고 써있는데요? 내가 어찌 알아? <laughs> 3이라고 썼는데. 알려준 거다. 알려준 거라고. 이것들은 그냥 알려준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찾아가는 거야. 이제 여기서 동그라미, 동그라미 이쪽으로, 그 다음에 이쪽으로 동그라미, 동그라미, 이쪽으로 동그라미, 이쪽으로 또 동그라미 이렇게 있어요. 여기에 B, C, 그렇지, A, D야. 얘들아 이제 A, 이거 B 맞춰봐. B. 얘랑 얘랑 뭘 쓰면 되는 거야? 약속이. 최소 공배수 쓰래. 최대 공약수 쓰라는 약속이야. 내가 정한 게 아니라. 그럼 1과 3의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가 3이겠지. 어쩔 수 없이. 얘는 1과 4니까 얘는 4일 거야 무조건. A와 이제는 A는 뭔지 몰라. 그런데 여기서 다시 이렇게 2가 되고, 여기 다시 12가 되고, 여기 다시 F가 되네요. 그리고 나머지 뭐 관심 없어요. 사실 이렇게.
이렇게 같대. 같겠지. 괜찮나 여기까지? 그래서 뭘 구하라는 얘기야 여기서? E와 F의 합을 구하라. 근데 여기서 E와 12와 F가 등비수를 이룬대. 등비수열. 아, 네가 등비수열을 이루는구나. 그래? 그럼 E와 F의 합을 구하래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머지는 조건이 없죠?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등비수열이니까 등비중항을 이용하면 이렇게 될 겁니다. E와 F를 곱하면 12의 제곱이 된다는 얘기야. 근데 봐봐. 얘 자리는 얘와 얘의 배수지만 공배수고, 봐봐. 얘 자리가 12와 F의 최대 공약수야. 그 말은 F 안에 얘를 보면 3 곱하기 4잖아. 실제로 맞지? 그럼 여기에 F 안에 2라는 숫자가 있으면 여기다 이게 3이라는 숫자가 만약에 있었으면 여기다 뭘 썼어야 돼? 최소한 3이 들어간 숫자를 썼어야 할 거 아니야. 맞지 안 맞아? 그래서 F는 3이 들어있을 수 없는 상황이야. 최대 공약수가 4, 3이 없으니까. 2와 12의 최대 공약수가 3이기 때문에 이 안에는 또 2라는 숫자가 없어야 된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런데 둘이 곱해서 얘가 돼야 된대. 얘를 쪼개면 3의 제곱에 4의 4제곱이지 결국. 맞지? 결국 2라는 숫자에는 3의 제곱이 들어가. 왜 2가 들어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2가 3의 제곱일 수밖에 없는 거고 F가 4의 제곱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 최대 공약수를 만족해야 되기 때문이야. 알겠어? 여기에 다른 3 말고 3이라는 숫자가 들어있으면 여기에 최대 공약수가 3이라는 숫자가 포함되게 될 거 아니야. 그래서 B와 C는 되게 빠르게 구하는 거고 얘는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를 생각해서 푸는 거야. 끝났어? E와 F. 둘이 뭐 하래? 더하래요. 더하면 16 더하기 9 더하기 16. 답은 25입니다. 괜찮죠? 여기까지 하고 쉬었다가 여기까지 했지? 좀 걸리네.